발표. 네, Security Elevator 발표를 하게 될 박효근입니다. 목차는 맨 처음에 프로젝트 목적 및 주요 부품, 스택 및 상태도, 하드웨어, 오실로스코프, 사진 및 영상, 문제점 및 해결 방안과 마지막으로는 프로젝트 후 향상된 것을 말하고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맨 처음 프로젝트 목적입니다. 처음에 엘리베이터의 기본 동작을 구현하려고 했고 I2C 통신을 통한 LCD user 상태를 출력하려고 했습니다. 또한 SPI 통신을 통한 RFID로 보안성 있는 엘리베이터를 설계하려고 했습니다. 주요 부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Soft stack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맨 처음에 하드웨어로는 버튼, LED, photo interrupter, step motor, 부저로, 부저의 인터페이스로는 GPIO로, FND, RFID는 SPI 통신으로, LCD는 I2C 통신으로 하였습니다. 또한 HAL 드라이버와 각 드라이버를 만들어서 사용했고, 어플리케이션은 STM32 Cube IDLE 1.8.0 버전으로 사용했습니다. 다음 상태도입니다. 처음에 check state에서 시작해서 LCD는 Please check your card라는 상태를 출력했습니다. Check state에서 invalid card를 사용했을 때 invalid state로 넘어와서 부저로는 invalid sound를 나타나게 하였고 LCD는 again check invalid user라고 표현했습니다. Check state와 invalid state에서 valid card를 사용했을 때 valid state로 넘어가서 부저로는 valid sound와 LCD로는 welcome valid user라고 출력했습니다. Valid state일 때 스텝 모터를 동작하게 해서 1층, 2층, 3층에서 각 버튼을 눌렀을 때 이동하도록 만들었고 1층은 FND를 F001, 2층은 FND F002, 3층은 FND F003을 출력했습니다. 또한 엘리베이터가 위로 올라갔을 때 gray LED는 ON시키고 스텝 모터는 시계 방향으로 하게 했고 다음 floor 때는 빨간색 LED를 ON하고 스텝 모터를 반시계 방향으로 했습니다. 다음 하드웨어입니다. 하드웨어는 보이는 것과 같이 연결했습니다.
다음 오실로스코프 스텝 모터 상태입니다. 이상 여자 방식을 사용해서 오른쪽에 코딩된 것 같이 1100, 0110, 11, 아, 0011, 1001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반시계 방향일 때 CW의 반대로 코딩을 설정해서 1001, 0011, 0110, 1100을 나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겠습니다. 나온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I2C LCD 프로토콜을 오실로스코프로 확인해 봤습니다. 첫 번째, clock이 high일 때 시스템 데이터가 low이면 스타트 신호인 것을 처음에 알 수 있었고, 그 다음에 7비트가 slave address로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write 비트 1비트가 나오고 ACK 비트 1비트 후 데이터 비트로 8비트가 나오고, 여섯 번째로 ACK 비트가 나온 후 마지막 시스템 clock이 high일 때 시스템 데이터가 high면 stop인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SPI 통신을 통한 FND 오실로스코프 측정입니다. FND를 0001로 출력했을 때 상위 비트는 01000 000으로서 100의 자리를 출력된다는 것을 알 수 있었고, 하위 비트는 1100 0000으로 반전을 시키면 0011 1112로서 16진수로 표현하면 0에서 3F, 코딩과 같이 0이 출력됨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작품 사진은 FND는 앞서 말씀드린 다시피 3층일 때는 F003, 2층일 때는 F001, 1층일 때는 F001을 나타내었고, 버튼은 밑쪽부터 해서 3층 버튼, 2층 버튼, 1층 버튼입니다. 맨 오른쪽에는 RFID를 설치하였고, up 상태일 때는 green LED는 ON시키고 down 상태일 때는 red LED는 ON시켰습니다. LCD는 나온 것과 같이 표현했습니다. 다음 동작 영상을 보겠습니다.
보통 이걸 누르면
맨 처음 108동 카드를 체크했을 때 동작 카드로 하였습니다.
바로 LED
Photo interrupt가 걸리면 다시 invalid check state가 돼서 다시 카드를 인식해야 됩니다.
이미 그거 기능 네.
그거 그대로 갖다 쓰고 여기 안에 붙어 있는 거 대신 그냥 LED on off로 하는 거야.
그다음에
그냥 우리 여기 있던 거
LED
다시 photo interrupt가 인식되면은 다시 check state로 넘어가서 invalid 카드를 사용했을 때 작동이 불가능한
그대로
누르면 이거 마치 LED2 on 보낸 것처럼 바로 여기에다가 그냥 이렇게 보내버리는 거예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108동 카드를 사용해서 3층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Send token 이거 된 거잖아. 그러니까.
다음은 문제점 및 해결 방안입니다. 첫 번째로는 버튼의 delay 때문에 전체 동작이 delay 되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delay를 없애기 위해 버튼의 queue를 만들어 enqueue dequeue하여 해결하였습니다. 두 번째로는 다시 말하겠습니다. RFID로 invalid 상태에서도 버튼의 queue가 enqueue가 되어 valid 상태로 바로 바뀌었을 때 queue에서 dequeue가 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따라서 버튼의 queue가 valid 상태일 때만 인터럽트 걸리도록 설정하여 해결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부저의 타이머 사용 시 ARR 값이 내려갔을 때 top이 없어져서 이상한 소리가 출력되었습니다. 따라서 auto reload period를 enable로 설정하여 원하는 소리를 출력하였습니다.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향상된 것은 첫 번째로는 I2C, SPI 통신의 이해를 향상하여 통신 프로토콜 코딩으로 직접 짜면서 어떻게 신호가 진행되는지 알아갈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C 언어를 통한 코딩 구조를 만드는 것과 센서의 사소한 오작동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한 해결 능력이 향상되었습니다. 네, 질문 있으면 받겠습니다.
아, 예. 아, 잘 봤습니다. 지금 보면 통신에 대해서 좀 더 많이 알게 됐나 보네요.
네.
그냥 책으로만 공부하다가 실제로 만들어보고, 그다음에 오실로스코프로도 찍어보고 이렇게 하니까 좀 더 이해가 잘 되고 내 것이 됐다라는 얘기죠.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C 언어를 통한 코딩 구조, 그리고 사소한 오동작, 이런 거 사소한 오동작에 대해서 어떻게 해결했었나요?
맨 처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 같다시피 버튼에서 queue가 valid 상태에서만 됐어야 되는데 invalid 상태에서도 dequeue가 된다는 걸 디버깅 하면서 체크해서 알 수 있었습니다.
디버깅을 많이 사용했나요?
최대한 사용해 보려고 노력했습니다.
아, 디버깅 많이 해야 됩니다. 현장, 그러니까 회사 가서 개발할 때 디버깅은 거의 내 손발이에요. 그래서 이 디버깅은 아주 잘할 수 있어야지 그게 곧 나의 실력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잘 만들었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